안녕하세요. 네모집 정순재 팀장입니다. 오늘은 인천에서 2억대로 분양하고 있는 신축 현장에 나와봤는데요. 인천시 용현동에 위치해 있습니다. 12계층 99세대로 분양 중에 있고요. 무엇보다 여기는 주차장이 굉장히 편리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자주식으로 100% 소화 가능하고요. 기계식이 한 대도 없습니다. 지하주차장 이용하는 진입로 자체가 양방향으로 진입이 가능하고 주차 박스도 굉장히 크게 잘 나와 있습니다. 여기는 수인분당선 숭의역을 도보 7분이면 이용 가능하고요. 인하대병원 도보 1분이면 가능할 것 같습니다. 횡단보도 하나만 건너면 이용 가능하고요. 홈플러스 이마트 차량 5분이면 가능합니다. 초중고 다 도보로 가능하고요. 무엇보다 차량으로 이동하시는 분 제1, 제2 경인고속도로가 바로 앞에 있기 때문에 어디 타 지역 가시기도 편리할 것 같습니다. 여기는 분양할 때부터 인테리어가 굉장히 이쁜 집으로 소문난 현장입니다. 27평을 사용하고 방 3개, 화장실 2개 구조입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인기 있던 타입, 그 타입을 보여드릴 건데 제가 주차장부터 차근차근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건물 제가 외관 모습에 나와 봤는데요. 여기는 지금 큰 도로가에서 한 블럭 들어온 골목가입니다. 오른쪽으로 나면은 큰 도로가로 이동 가능하고요. 앞에 이런 식으로 차단기 잘 설치되어 있고요. 지하 주차장을 한번 제가 내려가 볼게요. 예, 1층도 자주식으로 소화할 수 있는 주차장 잘 마련되어 있고, 이 안쪽에 양방향으로 진입할 수 있는 주차장 입구부터가 커다랗게 잘 되어 있죠. 한번 내려가 볼게요. 네, 이런 식으로 자주식으로만 100% 소화 가능한 주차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주차 박스만 봐도 굉장히 큰 폭의 광폭의 주차 공간이 확보되어 있고요. 저기 보면은 바로 편리하게 집으로 이동할 수 있는 여기 현관 모습이 보입니다.
비밀번호를 눌러주세요.
예, 이런 식으로 치고 들어오면은 엘리베이터가 두 대 마련되어 있고요. 호출 누르면은 저기 두 개 다 누를 필요 없이 빠른 순서대로 내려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럼 제가 6층 올라가서 보여드릴 타입 꼼꼼히 보여드릴게요. 전용 면적부터 84.99를 사용하는 그런 타입입니다. 여기 현관 모습인데 신발장 총 키 큰 장으로 5칸 시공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일괄 수동등 보이고요. 바닥은 전체적으로 포세린 타일 시공 잘 되어 있네요. 보면은 여기 벤치 시공도 되어 있어서 여기에 앉아서 편리하게 신발 신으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중문은 따로 설치되어 있지 않습니다. 필요하신 분은 따로 설치하셔야 될 것 같고, 여기 안쪽에 들어오면은 이런 복도 공간이 펼쳐집니다. 타워형 구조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 보면은 간접 조명도 저기 거실 끝까지 잘 시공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동선에 따라 제가 이렇게 메인 욕실부터 소개해 드릴게요. 이렇게 보면은 커다란 세면대 부분 나오는데 제품도 좋은 제품 많이 썼습니다. 아메리칸 스탠다드 제품의 세면대 마련되어 있고요. 큰 폭의 커다란 거울 시공해 놨네요. 그리고 여기 양변기 자리 보이고요. 안쪽에는 이렇게 샤워 부스가 마련되어 있는데 해바라기 샤워기에 양쪽 벽면에 타일 시공도 잘 되어 있습니다. 샤워 부스가 이렇게 따로 마련되어 있기 때문에 건식과 습식을 나눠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부부 욕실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공용 공간에 제가 와봤는데요. 주방과 거실이 이렇게 오픈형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 커 보이는 효과를 더 주고 있고요. 거실 폭도 사실 더 실제로도 큽니다. 4.3m를 사용하는 거실 폭입니다. 여기에 지금 시스템 에어컨 모습 보이고요. 앞에 건물이 있지만은 동간거리가 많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답답해 보이지도 않고요. 또한 소파 자리에서 보면은 이렇게 지금 이쪽 뚫려 있는 모습 보이시죠? 저기 건물 저기가 인하대병원입니다. 횡단보도 하나만 건너면은 대학병원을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창호도 이건 창호, 이중창호로 설치했기 때문에 단열과 소음에 굉장히 강할 것 같습니다. 예, 큰 폭의 거실이기 때문에 소파, 커다란 소파 두셔도 좋을 것 같고요. 라인 조명 저기 끝에까지 잘 시공해 놨습니다. 마그네틱 조명도 보이고요. 바닥은 큰 폭의 강마루로 시공 잘 해놨습니다. 이렇게 지금 여기 TV 자리도 보셔도 큰 폭의 TV 배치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주방 모습인데 주방은 전체적으로 디귿자 주방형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 식탁 자리도 천연 대리석 사용해서 정말 고급스러운 자재 많이 사용했네요. 그리고 여기 오픈형 후드와 전기 쿡탑 마련되어 있고요. 전부 다 파세코 제품을 사용했습니다. 여기 보면은 동선도 편리하지만은 폭도 굉장히 크게 잘 해놨습니다. 여기 지금 아일랜드 식탁 편리하게 쓸 수 있게 무릎 공간도 잘 나와 있고요. 여기 지금 저기 전자레인지 자리도 보이네요. 여기 지금 냉장고, 양문형 냉장고 한 대 자리가 들어와 있지만은 김치 냉장고 자리가 필요하신 분들은 제가 안쪽에 있습니다. 차근차근 설명드릴 거고요. 여기 지금 냉장고 박스 수납장도 굉장히 폭이 깊습니다. 수납 공간은 굉장히 많고요. 여기 지금 문이 하나 있는데 <clears throat> 열고 들어오면은 이런 식으로 숨은 공간이 나와 있습니다. 여기 지금 세탁기 건조기 자리도 보이고요. 여기 여유 공간이 있기 때문에 수납장도 더 짜놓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 자리가 김치냉장고 자리가 될 것 같고요.
네, 안 쓰실 때 깔끔히 닫아 놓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방들을 보여드릴 건데, 여기는 지금 복도 공간에 문이 히든 도어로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문을 이렇게 닫고 생활하시면은 굉장히 깔끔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문을 열고 방들 차근차근 소개해 드릴게요. 요 첫 번째 문을 열면은 안방부터 보입니다. 안방 구성은 침실 공간, 베란다, 드레스룸, 부부욕실 순인데, 침실 공간도 면적이 굉장히 크게 잘 나와 있는 것 같네요. 큰 침대가 들어와 있지만은 양옆에 여유 공간이 충분히 나오고요. 시스템 에어컨, 안방까지 기본 옵션입니다. 여기는 베란다 공간입니다. 잔진 같은 거 보관하기 용이할 것 같고요. 여기 지금 방화벽 안에는 실외기실이랑 보일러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여기 드레스룸 공간으로 사용하셔도 되는데, 이런 식으로 장을 둘르셔도 될 것 같고요. 아니면 붙박이장을 여기서부터 설치하셔도 큰 폭의 붙박이장이 설치 가능할 것 같습니다. 여기는 부부욕실인데 욕조가 들어와 있네요. 네, 자녀분들이나 반려견 씻기기도 좋을 것 같고요. 여기 세면대 양변기, 커다란 거울까지 인테리어적으로도 부부욕실도 굉장히 훌륭하네요. 예, 첫 번째 방 만나봤고요. 나머지 방들 보여드릴게요. 여기에 다른 히든 도어를 열면은 이런 식으로 서브룸들이 보이는데요. 여기 보면은 방이 좀 신기하지 않나요? 이런 식으로 여기는 가변형으로 이렇게 꾸며놨는데, 이렇게 가벽을 설치하면은 방이 두 칸을 나눠서 사용할 수 있고요. 아니면 가족 구성원들이 적으신 분들은 이런 식으로 커다란 두 번째 방으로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에 이런 식으로 드레스룸을 꾸며놨지만은 서재 공간이나 아니면 작업 공간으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쪽 문으로 나가셔도 되는데 제가 좀 헷갈리실 수도 있으니까는 옆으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이런 식으로 열면은 마지막 세 번째 방이 될 것 같습니다. 다시 거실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여기가 제일 요 현장 중에 인기가 많은 타입입니다. 아직 2억대가 남아 있고요. 이 현장 궁금하신 사항 있으면 위에 상담번호로 연락 주시고요. 제가 친절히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